할렐루야. 오늘 이 자리에 오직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만 충만합니다. 오늘 붙잡고 기도하실 하나님의 생명의 말씀은 에베소서 5장 32절 말씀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이 비밀이 크도다. 나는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하노라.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한번 따라서 고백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와 교회의 푯대. 아멘. 예, 보통 이제 가정 생활 하다 보면은 아이들과 이제 부모님과의 같은 그 사람이라고 하는 그 종 안에서도 차이가 너무 많이 이렇게 벌어진다는 걸 느낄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마음에 품고 있는 소원을 조금 비교를 해보면은 아이의 평생 소원은 무엇인가 가만히 보면 내 평생 소원 이것뿐, 하루 종일 놀다가 잠자기 전까지도 놀고, 그 다음에 온갖 맛있는 달콤한 것을 먹고 먹고 또 먹다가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잠들기 전까지 지치도록 놀다가 먹다가 잠들고 싶겠네. 그리고 꿈에도 소원이, 꿈에서도 과자 동산이 나왔으면 좋겠고, <laughs> 놀았으면 좋겠죠. 그게 이제 아이의 보통의 이제 바램이고, 근데 부모님의 바램은 같은 사람이라는 종 안에서도 되게 차이가 나요. 우리 아이가 책상에 많이 앉아 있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성경을 읽으면 얼마나 또 좋고, 그리고 이제 큐티 같은 거 하면 얼마나 이쁘고, 그죠? 근데 이제 같은 사람이라는 종 안에서도 아이의 평생 소원과 부모님의 평생 소원은 상당히 달라요. 근데 여기에서 아이의 평생 소원이 만약에 그 가정의 머리가 된다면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아이도 망하고 그 집안 다 망합니다. 그 아이의 소원이 너무 특심하다고 할지라도. 하지만 거기에서 그 아이 입장에서 이해가 조금 안 되더라도 부모의 소원에 이해돼서 순종하는 거는 아닌데, 그냥 엄마가 좋고 아빠가 좋고 아빠는 조금 무섭고, 근데 이제 이해돼서 순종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부모를 사랑해서 순종하면서 나아갈 때, 그럴 때 가정이 제대로 서고 그 아이조차도 복을 받고 나중에 철이 들었을 때는 그렇게 본인을 이끌어준 부모님께 감사하게 되죠. 근데 이 모습이 우리 신앙생활의 모습과 너무 닮아 있어요. 같은 종도 아닌 우리와 너무나 큰 차이를 갖고 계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가 그걸 배워가는 중에 있지만, 보통 우리 성도님들과 인생의 소원이 있어요.
뭔가요? 일단은 돈을 많이 벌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는 안정되기를 바라며, 세 번째로는 행복하고 싶어요. 그게 이제 우리의 숨질 때까지 소원이에요, 거의. 근데 한세는 좀 그런 분들 많이 이렇게 점점 이렇게 체질이 변해가고 계신 것 같지만 일반적으로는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의 바람은 무엇인가 가만히 보면 하나님의 바람이 사람의 바람과 일치하지 않는다는 거는 성경 읽다 보면 느낍니다. 그런데 인생에 무엇이 머리가 되는가에 따라서 나도 망하고 하나님도 속상하실 수도 있고, 하지만 이해는 안 돼도 하나님의 목적과 푯대를 우리가 이해는 다 안 돼도 순종하려는 태도를 가질 때, 그럴 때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경륜이 우리의 입술을 통해 찬양되어지고 고백되어지는 그 결과의 자리에 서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날마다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날마다 집중해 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나를 나보다 이렇게 가만히 보면 그렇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가만히 보면은 아이들이 뭐 인지가 조금 생겨서 걷기 시작하고 뭐 3살, 4살, 5살 이럴 때 보면은 사실 그 상태는 한번 고백해 보겠습니다. 그 아이보다도 그 아이를 잘 아는 것은 그 부모예요. 그 아이는 자기도 자기를 잘 몰라요. 그러니까 5살, 6살 뭐 이럴 때, 또 뭐 사춘기 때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그걸 다 경험해보고 그와 비교 안 되는 모든 지식을 가지고 있는 부모는 그 아이보다도 그 아이를 잘 알아요. 그걸 인정한다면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께서 그리고 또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아이가 그 아이를 자기를 사랑하는 것보다 사실 그 사춘기를 포함하고 뭐 청년이 되어도 마찬가지인데 그 자신보다도 그 자신을 더 사랑하는 게 아마 부모일 것 같아요. 이런 느낌은 생명의 사랑 안에서 공감이 다 되는 것 같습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고 나보다 어떻게 보면 나를 더 사랑하는 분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분이 나를 정말 영원한 복되게 하시려고 갖고 계신 그 푯대에 대하여 우리는 한번 집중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은 무엇을 말하고 있는가? 결국 그것이 이해되던 안 되던 그걸 믿고 따를 때 한번 고백해 봅니다. 나보다 나를 잘 아시는 주님, 나보다 나를 사랑하는 주님.
믿으십니까? 그분의 선하심과 지혜를 믿고 따라간다면 우리는 주님 앞에서 영광과 찬송을 올려드리는 철든 자녀들처럼 그렇게 주님을 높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성경에서 우리에게 결국 보여주는 푯대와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 그것은 결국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해서 말한다. 진짜 제가 한세교회 공과를 만나기 전에는 향방 없이 성경을 계속 보다가 이제 한세교회 여러 이렇게 좋은 공과들을 쫙 읽다 보니까 그 모든 공과의 방향은 두 가지로 이렇게 모아져요. 하나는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리고 또 하나는 교회에 대해서 결국 성경은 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내가 세상에 많은 학식과 지식과 육체로서는 내가 자랑할 게 너무나 많은 혈통과 또 모든 것을 가졌지만 그 모든 것이 다 분토만도 못하게 여겨진다고 말할 만큼 가치관이 완전히 바뀌어버렸는데 그것의 요약은 그리스도와 교회예요. 그래서 주께서 우리가 그 어떠한 사모함보다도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한 사모함이 성령 안에서 커져가기를 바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가장 먼저 바라봐야 되는 첫 번째 푯대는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빌립보서 3장 4절로 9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리면, 그러나 나도 육체를 신뢰할 만하며 만일 누구든지 다른 이가 육체를 신뢰할 것이 있는 줄로 생각하면 나는 더욱더 그러하지만 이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사도 바울이 가장 인생에서 사모하고 사모하고 얻고 싶은 것이 바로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좀 더 자세하게 그 원뜻을 알고 싶어서 이제 그 주석이나 원어를 봤더니 그리스도를 얻고라고 했을 때 그 얻다라는 표현은 케르데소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쉽게 말하면 상업적인 손익계산서에 나오는 그런 단어인데, 이게 진짜 남는 장사라. 좀 표현이 와닿는 표현으로 이게 결국 남는 장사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결국 인생에 남는 장사가 되려면 무엇을 얻어야 되는가? 그리스도를 얻는 것이 어떤 걸 얻는 것보다도 가장 인생에 남는 장사가 된다는 뜻을 아예 그 단어를 적어놨어요, 이 성경에. 그런데 여기서 이 케르데소라는 표현은 단순히 소유한다는 뜻을 넘어서 한 가지 뜻이 더 있는데, 그것은 생명의 구원과 인격적인 교제를 획득한다는 뜻입니다. 인격적인 교제를 뜻한다. 그냥 어떤 금덩어리 하나를 가졌다는 뜻이 아니라 이것은 생명이 있어서 그 생명을 내가 갖고 그 다음에 그 생명과 교제한다는 뜻이 이 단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목표 설정을 잘 해야 하고 푯대 설정을 잘 해야 하는데, 첫 번째 우리의 푯대는 주님을 이용해서 결국 그 손에서 나오는 어떠함을 부분적으로 얻는 것으로 그리스도 사용법을 그렇게 갖는 것이 아니라, 고백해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자체를 얻고 그 생명을 붙잡고 그 생명과 교제하고 그것이 그리스도를 얻는 성경의 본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푯대로 붙잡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땅은 점밖에 안 되는 짧은 시간이고, 또 바벨론 문화로 표현되는 요한계시록의 이 세상은 그냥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게 모두 다 이렇게 무너져 버릴 것이고, 결국 그 영원이라는 시간에 그곳에서 서게 될 때 점 안에서 사는 것은 그냥 도입일 뿐이고 먼지일 뿐인 시간 안에서 영원히 우리의 본론 본 무대인데, 그 영원은 끝도 없는 영원한 시간이죠. 근데 거기에서는 이 모든 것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겨지지 않고 모두 다 없어져 버릴 것이고, 거기에서는 주님과의 신혼생활 또 혼인잔치, 그것만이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것만이 가득할 때 거기에서 필요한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그것만이, 그것이 자산이고, 그것만이 주와 함께 왕노릇하는 그것만이, 주의 사랑 안에 충만히 거하는 것만이, 그것만이 결국 다 사라지고 그것만 남는데, 그것을 훈련하는 것이 인생 여정에서의 우리의 삶의 하나님의 의도하신 목적인 줄로 믿습니다. 눈앞에서 놀고 싶고 눈앞에서 설탕 많이 들어있는 거를 먹고 싶은 아이의 바람이 아무리 클지라도 그걸 따라가다 보면은 결국 몸도 망하고 또 그 인생 자체도 그냥 그 밑에 어떤 삶을, 그만큼 축소된 삶을 살 수밖에 없겠죠. 그 순간의 욕구에 충실하다면. 하지만 우리도 마찬가지로 주의 자녀로서 지금의 느낌을 따라가지 말고 주의 푯대를 보여주심을 따라서 한번 고백해 봅니다. 주 예수여, 저의 평생에 그리스도를 얻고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그리스도의 생명으로 충만하기만을 기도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그 고백이 성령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고백되어질 때 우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뜻을 구할 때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도 우리 삶에 보조로 주시면서, 그래서 그 충만한 그리스도 안에서 왕노릇 하다가 영원한 왕노릇에 진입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분명한 것은 내 마음의 욕구가 머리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뜻이 나보다 나를 잘 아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의 그 시야가 성령을 통해 우리 안에서 밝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이 우리 복음공과를 통해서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얻는다는 게 구체적으로 이제 무엇일까요? 그것은 첫 번째로 인간의 절망을 먼저 고백할 때 그리스도를 제대로 얻을 수가 있어요. 사람에게는 세 가지 절망이 있다는 걸 우리 복음공과, 우리 새가족 봉사부 여기 계신가요? 이분들은 아주 10주마다 한 번씩 그걸 계속 들으실 거야. 그리고 우리 양육하다 보면 그걸 계속 듣고. 근데 이제 이 그리스도가 그리스도로 얻어지려면 인간의 절망에서부터 출발하셔야 돼요. 인간에게는 세 가지 절망이 있어요. 죄의 절망, 사탄의 절망, 영원한 형벌의 절망. 인간의 출발은 자기가 뭔가 될 것 같은 사탄의 속임수에서부터 출발을 하면 인생 완전히 헛살게 돼요. 왜냐하면 너도 너를 구원할 수 있어, 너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고 하는 그 고백 자체가 거짓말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어떻게 할 때 진리를 만나냐? 사탄의 거짓말에 속지 마시고 인간의 깊은 절망을 만나야 그 다음부터 그리스도가 보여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걸 꼭 고백을 받으시려고 인생 중에 환난도 올 때가 있고 가시가 있을 때도 있고 착각 속에서 시작하면 그리스도가 안 잡혀지거든요. 근데 그 고백을 먼저 받게 하시려고 인생 중에 고난도 있고 질병도 있고 한계도 만나요. 왜냐하면 그리스도를 만나기 위해 전 단계는 반드시 절망을 고백하게 되거든요. 인간의 실존이 그것이거든요. 사랑해서 그걸 단계를 밟아가게 하시는 거예요. 죄의 절망을 인간은 해결할 수 없어요. 사탄을 이길 수가 없어요. 그리고 영원한 형벌에서 우리는 빠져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그것을 구약에서 한 메시아를 준비시키셔서, 메시아는 기름 부은 자라는 뜻인데 그 기름 부은 자가 올 것이니 그가 우리를 죄의 문제에서, 사탄의 문제에서, 영원한 형벌의 문제에서 구원해 줄 자가 올 것이다가 이제 구약의 전체 주제예요. 근데 기름 부으심 받은 자라고 하는 그 메시아의 원어의 그 기름 부으심은 이스라엘 그 민족 안에서 기름 부어 세웠던 세 가지 직종. 첫 번째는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제사장. 두 번째는 따라합시다. 왕. 세 번째는 선지자. 이 세 가지 직종만 기름 부음을 받았었는데 이 세 가지 직종은 죄에 대하여 또 사탄에 대하여 영원한 형벌에 대하여 완벽한 처리를 주셨던 하나님의 그 모형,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죄의 문제는 제사장을 기름 부어 세워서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 속죄를 담당하는 기름 부은 자로서 제사장을 세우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다음에 사탄의 문제는 결국 영적 전쟁의 문제고 강력한 힘으로써 진멸을 하고 승리해야 하는 건데 모든 전쟁은 왕이 담당을 했습니다. 군수 통치.
통치권자로서. 근데 그 왕을 왕 중의 왕으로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영적 전쟁을 끝내실 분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대장 되시고 왕 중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때, 그래서 왕 중의 왕이 이제 기름 부어 세웠었죠. 그분을 이제 기다리게 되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영원한 형벌을 받는 것은 양이 자기의 느낌대로 살다 보면 영원한 구렁텅이에 꼭 가게 되기 때문에 양이 자기 느낌을 따라 살지 말고 지팡이와 막대기에 인도를 받아야 돼요. 그 인도를 받을 때 구렁텅이를 면할 수가 있고 영원한 구렁텅이를 가지 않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목자처럼 지팡이와 막대기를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써 갈 길을 때로는 달콤하게 위로로, 때로는 책망하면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그렇게 인도했던 직종이 바로 선지자죠. 그래서 이 세 가지 직종을 완벽하게 한 사람이 감당할 자가 신약에 오게 될 것인데 그를 기다려라. 그게 이제 구약의 성경의 전체 요약이고, 신약에선 그분이 드디어 오셨다. 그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따라합시다. 예수가 메시아, 기름 부음 받은 자, 메시아. 아멘. 그래서 예수가 메시아시다. 이게 복음이에요. 근데 이제 히브리어로 메시아고 헬라어로 신약은 적혀있기 때문에 헬라어의 메시아는 따라합시다. 그리스도. 아멘. 그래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이게 바로 복음입니다. 아멘. 그래서 구원이 나에게 있을 줄로 사탄의 거짓말 안에 아직도 창세기의 거짓말에 지금도 속아서 내가 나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오늘도 내가 높아지고 내가 오늘도 부요해지고 내가 가정의 행복을 갖기 위해 그것이 구원인 양 노력하는 것은 첫 전제부터 사탄한테 속아 있는 부도난 결말을 향해 달려가는 안타까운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가 바라봐야 해요. 왜 사탄의 속임수에 창세기부터 속아서 내가 구원자가 되려고 내 능력을 높이고 내 안위를 찾아 내 평강을 찾아 거짓말에 속아서 갑니까? 진리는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은 내가 나를 구원하고 나를 높이는 바벨탑의 원리, 그 사탄의 그 DNA를 그대로 가지고 내가 나를 높이는 바벨탑을 쌓는 평생을 살다가 결국 다 무너지고 분열하고 그런 결말로 가는 속임수에 속지 마시고, 진리는 무엇으로 우리에게 말을 하는가? 사람이 집 짓는 수고를 하는 평생을 살지만 결국 바벨탑 쌓다 죽겠는가? 물어보는 거예요. 복음이 그게 아니라 따라합시다. 우리는 성전을 지으며 살아야 합니다. 바벨탑과 대조되는 건물이 성전이고, 그것은 창세기부터 계속 흘러가지고 요한계시록까지 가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는 두 큰 성이 나오는데, 하나는 바벨론 성, 하나는 새 예루살렘 성. 바벨탑이 계속 발전해서 바벨론 성까지 되는 거예요. 바벨이 바벨론과 똑같은 어원이에요.
결국 인생은 바벨론 성 쌓기 위해 살 것인가 아니면 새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며 살 것인가 두 가지 선택인데, 우리는 스스로의 구원을 상징하는 바벨탑, 바벨론 성, 그것을 위해 인생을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전되고 주와 연합을 이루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삶이 형성되어지는 우리의 삶 자체가 성전을 짓기 위해 살아가는 삶이 돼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깊은 절망을 먼저 고백하고 사탄의 속임수를 알아차리고 우리의 인생의 첫 번째 표대가 있다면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아멘, 그리스도의 생명의 느낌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우리 인생의 결국 남는 장사, 결국 그걸 훈련하다가 영원한 그리스도와의 연합의 신부의 모습으로 서는 훈련 과정이 인생이라는 것을 알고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리스도를 얻고 아멘, 그리스도를 얻는 삶으로 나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표대는 그와 비슷하게 정말 강조되는 것인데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아멘. 근데 그 안에서 발견되는 것은 무엇일까요? 이것도 제가 원어를 찾아보니까 그 안에 있으려면 먼저 우리의 머리됨이 포기되어야 그 안에 들어갈 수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들어간다는 것은 내 머리됨을 포기하고 그리스도의 머리됨 안으로 들어가 또 그 몸 안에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안에서 발견된다는 뜻은 이게 또 원어로 찾아보니까 정확한 뜻이 마지막 날에 하나님 앞에서 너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였다라는 평가를 듣고 싶다는 뜻이에요, 이게. 그래서 종말론적으로 그 새 예루살렘에 진입할 때 너는 평생 그리스도 안에 있었구나라는 최종 평가를 듣고 싶다는 갈망이 저기 있어요. 저 안에 마라나타도 들어있어요. 근데 그 마지막 날에 주님 앞에 그런 칭함을 받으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어야 하는데, 그게 말로 쉽게 말하면 따라합시다. 교회. 예수가 머리 되시고 그의 지체 안에서 연합되어 있는 생활을 하는 것을 두 글자로 줄이면 교회 생활이에요. 근데 교회 생활이 그냥 주일에 주일 잘 지키고 이것을 넘어서서 영적인 건축 안에 그의 몸 안에 우리가 들어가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걸 누리는 것인데, 교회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머리가 되시고 지체들과의 한영됨을 누리는 게 결국 요약하면 교회 생활이에요. 그래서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사실. 근데 복음은 다 인간의 절망에서부터 출발하는데 교회 생활 제대로 한번 해보려고 하면 끝도 없이 내가 머리가 되려고 하는 게 막 올라와요.
제가 이제 서해바다 출신이에요. 지금 전라북도 김제라고 거기가 이제 변산반도와 그 서해가 있어요. 거기 새만금 사업도 있고 뭐 이래요. 근데 이제 간척지를 많이 메꿔가지고 이제 뭐 이렇게 하는데, 간척지의 특징이 원래 땅이 아닌데 은혜로 막 이렇게 은혜의 흙을 막 갖다가 막 부어가지고 이제 땅으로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쌀도 짓고 하면은, 원래는 거기가 땅에 이제 바닷가였기 때문에 미네랄도 많고 해가지고 쌀이 되게 기름지고 좋아요. 거기 쌀들이, 간척지 쌀들이. 근데 이게 물이 조금만 가뭄이 들거나 조금만 물이 부족하면은 이게 부작용이 있어요. 이 땅에 하나. 뭐냐면 일반적인 땅보다 밑에 깔아앉아 있었던 그 염분기가 물이 조금 부족하면 삼투압 현상에 의하여 쫙 올라오면서 삽시간에 모든 벼들을 다 이렇게 태워버려요. 예, 그냥 그 염분기가 전부 다. 예. 그래서 이 간척지 땅의 생명은 자박자박한 물의 그 유지를 잃어버리지 않는 게 생명이에요. 간척지 땅에. 근데 우리가 다 태생이 죄로 오염돼 있던 그 위에 따라합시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히시고 우리가 은혜로 이렇게 덮인 자들이야. 덮인 자들. 근데 이게 문제가 있어요. 문제가 있어. 뭐냐? 조금만 은혜 떨어지잖아요. 조금만 은혜 떨어지면은 바로 그냥 이 머리댐이 고개를 쳐들어요. 염분기 막 올라와. 우리 안에 죄성이. 제가 요즘에 이제 수련회 시즌이 한철 끝났네. 그래서 제가 이제 목요 우리 다음 세대 양육팀을 딱 여기 왔길래 내가 물어봤어. 수련회 때 은혜 많이 받았죠? 그랬더니 이제 얼굴이 반으로 갈려. 왜 갈리냐? 이제 수련회 끝난 지가 이제 한 3일이 지났거든. 보통 작심 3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3일이 지나가지고 애들이 어떻게 충만함을 유지하고 있어? 그랬더니 애들이 머리를 긁어. 애들이 머리를 긁어. 이렇게 머리를 긁으면서 은혜로 충만했을 때 이렇게 충만하잖아요. 근데 충만은 그 단어 자체가 역설적인 단어인데, 충만하지만 반대로 충만이 내려갈 수도 있고 고갈될 수도 있는 그 약간 그 생수의 강이라는 그 단어 자체가 역설적인 단어예요. 고정이 아니에요. 흘러 넘칠 때도 있지만 마를 때도 있는 그 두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게 충만이라는 단어예요. 애들이 이제 은혜 받으면 충만해. 막 모두 용서할 수 있고 모두 사랑할 수 있고 모두 겸손하고 아유 뭐 이게 막 이렇게 배부른 자들은 너 더 먹어 이렇게 되는데, 자기가 기갈 중에 있을 때는 막 뺏으려고 하듯이 충만하면 다 돼. 근데 이제 한 3일 지나면 다시. 그래서 저도 그래서 이런 과정을 반복하다 보니까 신학교 때인가요? 그때 이제 여름에 막 우리는 오살리기도원 가가지고 그 구국성회인가 뭐 그런 게 있었어요. 제가 이제 금식하러 신학교 때 이제 기도원에 갔었는데 뭐가 막 본당에서 막 세상 떠나가는 찬송 소리가 들려서 이상해서 들어가 봤더니 그때가 6월 달이어가지고 6.25 전국 무슨 성회를 하더라고. 전부 다 군인들이 거기서 실로암을 부르는데 세상이 떠나갈 것 같아.
각개전투 막 난리가 났어 막. 그래가지고 이건 무슨 실로암인가 그러고 막 듣고 들어갔어. 그랬더니 거기에서 주님을 깊이 만났어요. 막 주님이 그때 만져주시고 막 와, 그리고 여긴 어느 부대에서 왔나 그러고 진짜 놀랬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그게 전국의 군종병들이더라고. 그래가지고 그렇게 뜨겁더라고 거의. 예. 그래가지고 은혜 만땅으로 받았는데 한 3개월 지나고 이제 가을이 됐는데 제가 기차를 타고 딱 이렇게 김제 교회로 내려가다가 옆을 봤더니 논바닥이 추수 다 이렇게 하고 바짝바짝 다 갈라진 논바닥이 이렇게 다 드러나 있더라고요. 근데 이제 그때 그 논바닥을 보면서 제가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몇 달 전에 되게 충만했는데 자박자박 은혜가 흘렀는데 어느새 이렇게 은혜가 다 빠져나가고 인격에 갈라진 밑바닥이 드러나는가. 저 논바닥이나 내 맘이나 똑같다. <laughs> 그러면서 예. 그냥 그게 인간입니다. 근데 그럴 때 우리가 은혜에 마르면 우리는 그냥 바로 머리가 고개를 들게 되어 있고, 또 은혜가 마르면 우리는 바로 분열이 나타나요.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할 때 항상 절망이죠. 절망. 따라합시다. 나는 할 수 없다. 나는 교회를 세울 수 없다. 그게 그냥 인간인 육신인 자아인 나구나. 이걸 그냥 인정을 하고 항복을 하고, 그러면 하지만 푯대는 주님께서 보여주셨으니 내가 내 집 짓고 살려는 게 아니라 야훼의 집을 사모하고 야훼의 집 짓기를 푯대로 향하여 달려가자. 내가 복을 받아도 그걸 위해 복을 받고 내가 그것을 위해서 높아져도 높아져야 하고 내 인생 자체는 바벨탑이 내 목적이 되지 않고 성전이 내 목적이 되는구나. 이걸 알고 따라합시다. 푯대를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달려갑니다. 그것이 성경의 두 가지 요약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신약에서, 구약에서 눈치챘던 자가 다윗이에요. 그래서 다윗이 했던 평생의 기도, 뭐 처음에 뭐 이 악인들에게서 구해주세요 이런 기도도 많이 하지만 그의 기도는 점점 이렇게 정렬되면서 나중에 무엇을 말하냐면, 내가 전번에 금찬 때 이제 같이 읽었던 구절이지만 이제는 한 가지 기도만을 하리니 야훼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영원히 거하는 것이다. 그 두 가지가 성령에 감동되었던 다윗이 내 마음에 합한 자인데, 그 합한 자, 왜 다윗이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냐? 하나님 마음에 쏙 드는 기도를 하거든요. 그 푯대가 명확해. 주의 얼굴을, 아름다움을 바라보고 그 성전에 영원히 내가 사는 것이다. 이게 남는 장사예요. 그걸 구약에서 깨달은 자가 다윗이고 신약에서 깨달은 자가 바울인데, 바울과 많은 제자들이, 근데 바울이 뭐라 그래요? 나는 두 가지만 말한다. 그리스도와 교회에 대하여 말한다. 그리고 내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라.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어린아이의 욕구처럼 그거 주세요라고 떼쓰는 방향으로 살 수도 있어요. 막 떼쓰면 하나님 주기도 하세요. 하지만 그거보다 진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자녀, 그것과 함께 더불어 다 받을 자녀는 어떤 고백을 하냐면 마지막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야훼의 얼굴을 구하며 그의 성전에서 거하는 것이라. 오늘 하루의 삶이 그런 두 가지 푯대가 충만히 넘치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을 사모합니다. 오늘 하루 향방 없는 구렁텅이에 빠질 푯대를 우리가 바라보지 않고 오늘 하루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를 듣습니다. 성령이여, 오늘 하루의 삶이 결국 그리스도에게, 결국 주의 몸된 성전으로 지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고 평생이 되어서 주의 가장 사랑받는 신부요, 또 주의 상속자로, 주의 영원한 그 누림의 간증자로 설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는 할 수 없으니 성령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생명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